안녕하세요. 웨이커의 황기종입니다. 네, 2월 16일 수요일 미국 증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경제지표 호조랑 그 완화적인 통화정책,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준의 발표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통화정책에 대해서 조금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반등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이제 로블록스가 그 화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죠. 근데 좀 안 좋은 이슈가 있으면서 또 메타버스 기업들 같이 약세 보였고, 쇼피파이는 수익성 악화랑 성장성 둔화 전망 같이 나오면서 좀 급락을 했는데 이슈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 보시면은 지수는 전반적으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딱 이 시점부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이때 이제 연준의 의사록이 공개가 되면서 좀 이 전까지는 그 연준 의사록에 대한 불확실성이 계속 시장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다가 반등했는데, 장 초반에 또 경제지표가 괜찮으면서 또 양호하게 또 장은 출발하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어제 장전에 발표된 경제지표는 미국 소매 판매였고요. 미국은 GDP의 70%가 소매 판매다 보니까 소매와 관련된, 소비와 관련된 지표다 보니까 소매 판매가 아무래도 경제지표에 있어서 유의미한 역할을 했고, 실제로 경제활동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경제지표로 인해서 좀 장 초반에 좋은 분위기가 연출됐었고, 그리고 어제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됐는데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완화를 보여줬던 부분은 지금 갑자기 급격하게 뭐 회의를 열거나 다른 통화정책 수단을 활용해가지고 금리를 인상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죠. 그런데 어제 공개된 의사록에서는 당장은 올리지 않는다. 네, 여기 보시면 네, policy making 해가지고 그 Fed의 그 시장에 대한 의견이 interest rate는 당장 not yet interest rate, 네, not raise 한다고 하는데 약간 but strongly indicate a hike on the March 해가지고 3월에는 곧 올릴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Not raise interest, 당장은 not raise 하지만, 당장은 올리지 않지만, 그래서 당장 올리거나 아니면은 뭔가 예상치 못한 통화정책이 나올 것에 대한 우려감은 좀 완화됐고, 그로 인해서 시장은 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제 또 빅테크 관련해서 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혼조세를 보였던 거는 로블록스가 워낙 크게 급락을 했습니다. 로블록스 어제 장 마감 후에 어닝쇼크 나오면서 한번 어제 시황에서도 다뤘었는데, 실제로 어닝쇼크에 대한 쇼크 비율이 되게 크다 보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 보시면 로블록스 분기 실적 발표에서 어닝쇼크가 나왔고 EPS가 시장 전망치 대비 78.57% 하회, 그리고 분기 매출도 시장 전망치 26.84% 하회, 이런 굉장히 큰 쇼크를 보여주면서 어제 장에서 하락 마감을 했고, 덩달아서 메타버스와 관련된 기업인 메타플랫폼 그리고 관련된 그래픽 기술을 엔진을 보유하고 있는 유니티 같은 경우도 같이 부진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쇼피파이가 2022년 실적에 대한 전망을 내놨는데 2022년 실적 전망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네, 2022년에는 2021년 대비 매출이 57%나 둔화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16%가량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장전에 실적을 발표했던 업스타트 홀딩스 같은 경우는 부당 준비수 EPS에서 71%를 상회하면서 네, 이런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35%가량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장 마감 후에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했죠. 네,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한 엔비디아는 시간외 거래에서 이제 약보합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컨퍼런스 콜에 대한 시장 반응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는 여전히 강력한 시장의 성장을 이야기를 했고, 여러 GPU에 있어서도 그렇고, 우리가 그 데이터 센터에 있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2022년에도 신규 성장 동력을 계속 발굴을 하면서 기존 경쟁력을 이어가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또 어떤 이벤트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엔비디아는 일단 ARM과 관련된 인수 불확실성은 종료가 됐죠. ARM 인수는 안 하는 걸로 정리가 됐다 보니까 이제 엔비디아의 자체 기업 이슈와 관련된 시장의 반응을 지켜봐야 될 것 같은 상황이고요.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도 페이스북의 모기업인 메타에서 많이 활용이 될 거고, 이런 이야기가 함께 했었고, 실적은 발표에서 잘 나왔어요. 시장 전망치 대비 당기순이익도 잘 나오고 매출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래서 함께 관심 있게 투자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종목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은 끝났고, 그래서 경제지표로는 신규 실업 형성 건수랑 제조업 활동지수 또 이어서 있으니까 내일 함께 보시도록 하고요. 배당 지급 일정에서는 우리 친숙한 기업 3M 같은 기업들 있으니까 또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적 발표는 이제 빅테크로 분류되는 기업들 진짜 마감에 다다랐는데 팔란티어 관심 있을 만한 기업, 월마트, 그리고 로쿠 이런 기업들 그래도 남아 있으니까 이런 기업들도 리뷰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